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말씀처럼 나는 함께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자리를 빠지지 않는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복사꽃 식구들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복사꽃 식구들이 예배하는 자리를 사모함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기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복사꽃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